맘마 먹지? 갈 거야. 이러면 엄마 갈 거야.
여기서 볼까? 애들만 이 위에다 올릴까?
그럼 가자, 엄마랑. 이제 그만 봐. 엄마랑 가자. 성아. 가자. 이거랑 더 넣어봐.
네, 그럼 지금부터 생태 설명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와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바다별 아쿠아플라넷 일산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앞서 이번 시간은 화려한 공연이 아닌 바다코끼리와 찬물범이라는 두 생물의 생태와 습성, 그리고 이곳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보는 생태 설명회라는 점, 이 점 유의하시고 관람 부탁드립니다. 네, 그 외에도 게임 시간과 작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 오션 아레나에는 바다코끼리와 찬물범이 살고 있는데요. 네, 간혹 바다코끼리와 찬물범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번 시간 두 생물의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세 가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얼굴에 나 있는 수염이에요. 우리 찬물범의 그림을 보시면 수염이 몇 가닥만 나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수염은 수영을 할 때 방향을 잡거나 물고기들의 움직임을 느낄 수 있는 감각 기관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바다코끼리의 수염을 보시면 찬물범보다 훨씬 많은 수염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바다코끼리의 수염은 과연 몇 개나 될까요?
네, 바다코끼리의 수염은 약 700개까지 자라게 됩니다. 네, 바다코끼리의 주식인 이 조개를 이 수염을 이용하여 발견한 뒤, 네, 위쪽에 보이는 사진처럼 강력한 물총을 쏘게 되면 네, 조개가 위로 떠오르게 되겠죠. 이 떠오르는 조개를 사냥해서 먹는데요. 네, 이렇게 하루에 사냥하는 양이 무려 6,000개나 된다고 하네요. 네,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죠. 자, 이어서 두 번째 차이점은 바로 앞 지느러미입니다. 네, 참물범의 앞 지느러미를 보시면 네, 굉장히 짧은 걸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육지에서는 사용하기 조금 어렵고요. 네, 물속에서 헤엄을 칠 때 사용을 하거나 위협을 느꼈을 때 자신의 몸을 강하게 쳐서 큰 소리를 내게 되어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바다코끼리의 앞 지느러미를 보시면 네, 굉장히 크고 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육지에서도 자유롭게 이동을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맛있는 먹이를 잡을 때도 앞 지느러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차이점은 바로 몸의 생김새입니다. 네, 우리 참물범의 몸을 보시면 온몸에 작고 촘촘한 무엇이 나 있죠? 네, 바로 점인데요. 우리 참물범은 온몸에 작은 점이 나 있는데 반해 바다코끼리의 몸을 보시면 네, 점이 보이시나요? 네, 바다코끼리는 점이 없고 진한 갈색인 게 특징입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차이점, 수염, 앞 지느러미, 몸의 생김새에 따라 바다코끼리와 참물범을 구별해보는 시간 가져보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제 두 생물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다음은 네, 뒤쪽에 있는 친구죠. 우리 바다코끼리가 이곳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바다코끼리의 이름은 메리이고요. 올해 11살이 된 예쁜 여자친구입니다. 네, 저희 아쿠아리스트들은 동물들에게 단순히 밥만 주는 것이 아니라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체크하면서 오늘 컨디션은 어떤지, 혹시 아픈 곳은 없는지 매일 살펴보며 메디컬 트레이닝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사진을 한 장 준비했는데요.
네, 사진을 보시면 저희 aquarist와 수의사가 메디컬 트레이닝, 즉 건강검진을 하는 사진이에요. 네, 이런 주사기를 이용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바다코끼리의 피를 뽑아 혈액 검사를 통해 메리의 아픈 곳은 없는지 체크를 하고 있고요. 자, 제가 한 가지를 더 준비해봤는데요. 네, 여러분들 혹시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네, 뭔지 모르시겠죠? 네, 이거는 바로 체온계입니다. 네, 이런 기다란 줄을 바다코끼리의 항문에 깊숙이 넣어야 정확한 체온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기다란 직장 체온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체중 측정, 초음파 검사, 양치질과 같은 메디컬 트레이닝을 통해 우리 바다코끼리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바다코끼리가 어떻게 지내는지도 알아보았는데요. 네, 이렇게 설명회를 마무리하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게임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게임은 바로 퍼즐 맞추기 게임인데요. 혹시 게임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네, 모두 손을 내려주시고요. 자, 두 분을 뽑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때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자, 그럼 준비하고 하나, 둘, 셋! 네, 이쪽 맨 뒤에 안경 쓴 여자친구와 네, 이쪽에 남자친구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네, 우리 친구 부끄러우면은 네, 우리 누나인가요? 같이 나오셔도 돼요. 자, 게임은 바로 퍼즐 맞추기 게임인데요. 네, 우리 친구 부끄러우면은 어머님이 같이 나와주셔도 돼요. 자, 이제 게임을 설명드릴 텐데요. 자, 게임은 제가 보여드렸던 이 퍼즐을 빠르고 정확하게 맞추는 친구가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우리 여자친구가 찬물범을 맞춰주시고요. 우리 남자친구가 바다코끼리의 그림을 맞춰줄게요. 네, 게임은 네, 퍼즐을 맞추는 건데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